내가 무슨 전문가, 대한민국 최고다, 사기꾼이나 그런 말 하는 거예요. 자, 공시실 들어가면은 새남매님 약관이 다 있어요. 두꺼운 책자를 가지고 계신 것도 짐이거든요. 휴대폰으로 다 공시실 들어갈 수 있어요. 공시실 들어가서 약관을 보셔도 되고, 정닥터 카페 오시면은 링크를 다 걸어놨어요. 정닥터 이 카페거든요. 정닥터 카페 오시면은 쭉 왼쪽 하단에 공시실이 있어요. 이렇게 공시실 들어가시면은 내가 만약에 보고 싶은 회사가 뭐 교보다 그러면 교보 누르고 들어가시면 바로 약관을 확인할 수 있게끔 링크를 걸어놨어요. 그러면은 이게 판매 중인지 판매 중이 아닌지만 이렇게 해놓으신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보고 싶은 상품이 있으면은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상품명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럼 상품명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럼 판매 기간도 이렇게 나와. 이천 년도 삼월부터 이천일 년도 사월까지 판매했구나. 여기 누르면은 이천이 년도에 판매했구나. 누르면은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 년까지 판매했구나. 뭐는 다른 거죠. 보장이 확대됐다든가, 보장이 축소됐다든가, 보장이 신설됐다든가, 뭐 약관의 내용이 변경됐다든가, 이거에 따라 상품의 연도별 기간이 다른 거기 때문에 또 누군가는 한 구좌를 했다든가, 누군가는 두 구좌를 했다든가, 누군가는 소멸성으로 가입했다든가, 뭐 만기환급형으로 했다든가, 이게 워낙 복잡하게 상품 구조가 있는 게 보험이라서 보험은 정말 건방 떨면 안 돼요. 어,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건, 이 깊이는 여러분 오래 일해보시면 알아요. 설계사 몇 년 해보시면 알아요. 보험 진짜 진짜 보험 공부할 거 많구나. 진짜 설계사라면 진짜 하루 매일매일 공부할 게 많구나. 상품 새로 나오는 것도 여러분 몰라요. 왜냐하면 교육을 받아야 되니까. 설계사가 교육받고 세미나 가고 강사 오면은 두 시간, 세 시간 전문가 교육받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이거를 내 고객들에게 판매할 수 있게끔 자료도 만들어야 되고, 이해도 해야 되고, 실제 설계도 해야 되고, 설계하면 플랜이 교육받은 대로 나오는 게 아니야.
이상 정닥터의 착한 보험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